자, 와, 정말 기가 막히게 보이네요. 새로운 상품인가요? Wow, it looks awesome. Is it a new product? 이 awesome이라는 단어가 이제 나왔어요. Awesome. 이게 A W E S O M인데 우리말로 멋진이라는 뜻이에요. 멋진. 그러니까 이거 같은 말은 great, great. Great 모르는 사람 없죠? Awesome, awesome. 이거 되게 많이 쓰는 영어예요. Awesome. Yes, it is. 그렇습니다. 입어봐도 되나요? Can I try it on? 내가 전에 한번 이야기했죠? 그 교재 Can I try it on 이렇게 쓰면 이거 이거 오타라고 기억나? 어, 이렇게 쓰라고 그랬죠. 여기 나오잖아. On. 그래서 당연하죠. 한번 해보세요. Of course, go ahead. 자, go ahead를 좀 설명해 줄게. 이 go ahead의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첫 번째 go ahead는 뭐냐면 곧장 가세요. 그런 뜻. 곧장 가세요. Go ahead. 두 번째가 여기서처럼 어, go ahead. 그러니까 좋을 대로 하세요. 뭐 이런 정도. 이거 같이 쓸 수 있는 말은 뭐냐면 as you like 썼어요. As you like. 당신이 좋아하는 것처럼, 당신이 좋아하는 as you like 같은 말이야. Go ahead. 아, 해보세요. 그럴 때 go ahead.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이 곧장 가세요라는 뜻도 있다는 거야. 이것도 알아야 돼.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여러분에게 와가지고 excuse me, 실례합니다. Where is the 어, 뭐 뭡니까? 서울 City Hall 이렇게 물어봤다고 칩시다. 서울시청 어디로 가야 돼요? 이렇게 물어봐. 그럼 여러분이 쭉 가면 돼요. 그럼 뭐라 그래요? Go ahead. 이해가요? Go ahead. 이렇게 쓰면 된다고. 그럼 바로 있다는 거야. 한 백 미터나 이백 미터 앞에. 그러니까 이게 go ahead를 좋을 대로 하세요. 이건 말면 안 된단 말이야. 알겠어? 곧장 가세요라는 뜻도 있어요. Go ahead. 그런 표현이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어, 감촉은 좋은데 색깔이 별로예요. I like its texture, but I don't like its color. 자, 이거 보세요. 이것도 좀 설명할게요. 우리가 영어에서 자, its하고 자, 이거 쓰세요. 책에다가 its하고 차이점이 있어. 어떤 차이점이냐면 its는 it is의 줄임말이에요. 그것은 뭐뭇입니다. its는 이거는 그것의란 뜻이야. 그러니까 이걸 apostrophe라고 하잖아요. Apostrophe가 있으면 자, 이거 써놔, 필기해놔. It is야, it is. Its는 it's a book 하면 it is a book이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its라고 쓰면 어 이게 s가 여기 apostrophe 왜 안 붙었지가 아니라 그것의란 뜻이라고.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중요한 거야. 달라요, 이게 완전히 뜻이. 알아두세요. 그래서 its는 그것의 색깔이고 여기 이제 텍스처란 말 나왔네. 텍스처. 이게 감촉이라는 뜻이에요. 감촉. 이걸 텍스처라고 해요. 감촉을 텍스처라고 합니다. 그래서 I like its texture. 감촉은 좋지만 I don't like its color. 색깔은 좋지 않아, 좋아하지 않아요. I like its texture. 감촉은 좋지만 but I don't like its color. 색깔은 조, 좋지 않아요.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뜻이고요. 다른 색깔로도 보시겠습니까? Do you want to see it? 그러니까 빨리 읽으면 Do you wanna see it? 자, 여기서는 it 다음에 빗금 하나 그어볼까요? 끝에 it 다음에 빗금.
이 다음 빗금 그어보세요. Do you wanna see it? 여기서 끊어. In other colors, 다른 색깔로 보시겠습니까? 라는 뜻이죠. 그래서 밑에 보세요. 옷을 살 때 여러 가지를 고려하지만 스타일, 감촉, 그리고 색깔을 주로 고려합니다. 스타일은 외래어이기 때문에 그냥 스타일이라고 하면 되고요. 감촉은 텍스처, 색깔은 컬러. 그러니까 감촉이라는 게 뭔지 알죠? 옷을 이렇게 여러분이 고를 때 촉감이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잖아. 무슨 말 이해가죠? 그걸 텍스처라고 합니다. 텍스처. 이렇게 이야기. 근데 재밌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교과서가, 여러분 교과서가 영어로 뭔지 알아? 그걸 텍스트라고 해요. Textbook이라고 하고 텍스트라고 하고 그러죠? 이게 다 같은 어원이야. 이 어원이 같아, 진짜로. 왜 같은 어원이냐면 여러분 교과서를 처음 이렇게 받으면 어때요? 막 넘기면서 이거 이 뭐라고 그러죠? 이 감촉을 막 느껴, 안 느껴? 책 이렇게 새로 받으면 이렇게 넘기면서 이렇게 한 번씩 막 만지지 않아요? 어, 그걸 텍스트라고 하는 거예요. 텍스트. 그래서 이 텍스트와 텍스처는 그 어원이 같은 말이다. 그래서 교과서를 텍스트라고 하고 감촉을 텍스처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